디노?
아, 디노 진짜 많지.
디노가 에피소드가 제일 많지 않을까?
근데 디노는 또 이렇게 에피소드 많으면 즐겨. 그래서 안 말할 거야. 막내인데 최근에 생일이었는데 재우자.
디노 생일이었어?
디노 요 근래 일주일 동안 술만 먹어가지고.
오늘도 8시까지 먹다 오지 않았나?
와, 진짜?
아.
8시에 딱 집 들어와가지고 컨디션 마시면서 갑자기 들어가죠. 전동면도기 특히.
야.
<laughs>
우리에게 필요한 건 달콤한 내일이잖아.
우리 황금 막내 이중찬.
형 오늘 역사에 한번 나와봅시다. 다들 역사에 남아야 됩니다.
세븐틴의 이때까지 역사를 살펴보는 시간.
역사 좋아요. <laughs> 역사, 우린 역사예요.
역시 디노 씨는 자기 PR을.
저희는 역사.
디노 씨.
야, 디노 뭐야 저게?
디노 씨 저 때 머리 굉장히 마음에 드셨나요?
확실히 저건 역사에 남았어요. 저 머리 할 때마다 너무 행복했고.
그 역사 앞에다 흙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전 저 머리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오. 스탑!
오, 디노. 디노 괜찮은데?
조금만 들려줄 수 있나요?
디노.
아까, 디노 씨가 개인 파트 하나도 <laughs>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, 여기서?
I got you all day. 아, 저 때 열정이 안 나오네요.
아무튼 그 개인 파트 하나하나도 절대 놓치지 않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안 써요.
좋겠다. 나 하나만
어떻게 한번 이 기회에 노려보긴 했는데, 아 근데
면도야 디노해. 면도야 디노해.
면도 아이돌, 면도 아이돌.
디노 씨 이거 뭐야?
디노 이거.
디노 씨 한 번만 다시 보여줄 수 있나요?
역사에 남아라 제스처다.
역시 좋습니다.
저거 근데 무슨 포즈야?
왜 디노 왜 그래?
디노 씨가 왜 그러시죠? 디노 씨 뭐가?
수염 자라가지고.
평행선을 넘어 꿈의 노래 쳐보자. 행복의 시간은 마음속 주머니에 가득 차.
서투르지만 넌 충분하니까 그대로 있어도 돼. 나의 여행의 시작은 나야. 태양 위로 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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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y.